법인 파산에 대해서 많은 대표님들이 파산 선고만 받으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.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일단 파산 절차를 좀 말씀드리면은, 저희가 파산 신청서를 제출하잖아요. 그러면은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후에 대표자 신문기일이 잡혀요. 이 신문기일이 뭐냐면은 파산 선고를 하기 위해서 결격 사유가 없는지를 봅니다. 이 결격 사유가 없는지를 면밀하게 보는 게 아니고요. 담당 재판부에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신문하면서 전체적인 걸 흐름을 봐요. 그때 파산 선고를 내려줍니다. 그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파산 관재인이 들어와요. 이 파산 관재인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? 회사에 있는 재산을 전부 다 돈으로 환가를 합니다. 돈으로 환가를 해가지고 그 돈을 다 모아놓고 채권자들 다 모아요. 모아서 채권자들한테 채권액에 안분해가지고 배당을 해요. 배당을 해가지고 회사의 돈이 없어진다, 영이 된다. 그러면은 파산 절차를 종결하면서 회사를 정리합니다. 파산관재인은 회사를 정리하는 사람이죠. 파산 선고 절차를 딱 보면은 파산 선고가 딱 나와버리면은 다 끝난 것처럼 얘기를 하거든요. 파산 선고 딱 나오면 파산관재인 들어와가지고 재산 정리하고 배당해주고, 그리고 대표이사는 더 이상 이제 대표이사가 아니기 때문에 권리와 의무 없어지고 파산 선고가 끝인 것처럼 보이는데, 실제 우리의 법률 사무는 그때부터 시작입니다. 파산관재인도 파산 선고, 선고 나면 끝난다고 보고, 재판부에서도 파산 선고 나오면 끝난다고 보는 것 같고요. 심지어는 뭐냐면은 대리인 변호사들 있죠. 로펌, 로펌에서도 파산 선고가 끝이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파산 선고 기일에 담당 변호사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법인회생이든 법인 파산이든 개인회생이든 개인 파산이든 변호사가 다 직접 진행하고 끝까지 책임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사무장펌이나 아니면 사무장들이 처리하다 보니까 파산 선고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법률사무 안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. 파산 선고 기일에 가잖아요. 가면은 판사님 딱 오셔가지고 파산 선고 됐습니다 하고 뭐 어떤 어떤 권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 파산관재인 누구누구 선임합니다 하고 이제 거기까지가 재판부 이제 공식적인 절차는 끝이에요. 그 다음에 파산관재인이 그 채무자에서 대표이사님한테 대표이사님 저 잠깐 보시죠 이렇게 하면서 대표이사님을 파산관재인 사무실로 모시고 가요. 모시고 가가지고 거기서 한두 시간 정도 신문을 하는데, 근데 제가 따라간다고 저는요. 파산관재인 그 신문하시면서 따라가서 옆에 앉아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되게 되게 황당하듯이 저를 봐요. 어, 변호사님 집에 가셔도 되는데 안 계셔도 됩니다. 약간 이러거든요. 내 의뢰인을 파산관재인이 데리고 와가지고 뭐 어떻게 할 줄 알아요. 좋은 말로 다독여 놓고는 가가지고 신문하면서 압박신문할 수도 있고, 이 돈 어디에 썼습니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은 뭐 파산관재인 말씀대로 좋게 좋게 끝낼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걸 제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전 직접 가고 있고, 가면은 파산관재인 변호사님 다 그래요. 이게 여기까지 오시는 변호사님 처음, 처음 봤다 그래요. 파산 선고는 어, 실무적으로나 다른 법리적으로 봤을 때 끝이다라고 볼 수 있긴 하지만, 저의 진짜 법률 사무는 파산 선고부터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중에 파산 선고가 나오면은 파산 관재인이 회사의 재산을 환가한다, 돈으로 바꾼다 말씀드렸잖아요. 이 환가하는 재산은 뭐 부동산, 흔히 말하는 부동산이 있겠죠.
부동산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채권도 있을 거고 투자자산도 있어요. 여러 가지 이제 재산이 많이 있어요. 근데 보면은 이 채권이 대표이사한테 받을 채권도 환가해야 될 재산입니다. 회사가 대표이사한테 받을 채권이 있다. 그러면은 파산관재인 대표이사는 추심해갖고 받겠죠. 근데 대표이사가 회사에 줘야 될 돈을 그대로 밝히고 들어가진 않겠죠. 그리고 대부분 다 이제 세무기장을 하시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다른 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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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 놓으시겠죠. 그러면 파산관재인은 찾아야 되잖아요, 그거를. 그래서 신문 단계가 힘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제가 먼저 판단을 해가지고 회사의 대표이사가 회사의 돈을 뭐 횡령을 했다, 뭐 배임을 했다, 아니면 돈을 무단으로 썼다, 그런 경우는 파산 절차 진행을 안 합니다. 그렇게 되면 형사처벌 받을 수도 있거든요. 그게 아니고 회사 자금을 사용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세무적으로 대표이사 가져간, 가져간 것처럼 돼 있다. 이런 경우에는 제가 적극적으로 방어를 해야죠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세금 문제가 좀 있어요. 보통 파산 선고 나오면은 바로 폐업하거든요. 폐업하면은 그 부가가치세법에 폐업할 경우에 회사의 자산을 회사 스스로 매입하는 걸로 나와요. 유동자산, 비유동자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부가세가 부과가 됩니다. 근데 요거를 파산 선고 이후에 폐업을 하게 되면은 이 부가세 부과 주체가 파산관재인이 됩니다. 그리고 실제 자기 매입을 할 때 이 장부가액으로 매입을 하거든요. 폐업을 하게 되면요. 근데 파산 선고 이후에는 파산관재인 보고서에 의한 그 가격으로 매입을 하게 돼요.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우리가 어, 상황에 따라 다퉈야 될 필요가 있어요. 국세청에서는 그런 거 모르고 그냥 부과할 수도 있어요. 대표이사한테. 그걸 막아줘야 돼요. 파산관재인의 환가포기라는 것도 있거든요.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있는데 이 재산을 처분을 해도 배당해야 될 회사 재산이 있을 건데 이 재산이 마이너스가 된다. 그럼 파산관재인 환가를 포기하고 이걸 그냥 회사에 남겨놓는 경우도 있습니다. 환가 포기하고 폐업해버리면 이거는 부가세 나오는 거예요. 부과 주체가 대표 그 법인과 이 차 납세 의무자인 주주에게 있기 때문에, 대주주에 있기 때문에, 그러면은 환가 포기를 못하게 막아야죠. 어떻게 해서든지 파산관재인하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 재산이 양도될 수 있게, 환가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. 파산관재인은 복잡하면 그냥 환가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. 그거를 최대한 막아줘야죠. 파산관재인이 파산관재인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대표이사의 형사적인 책임이 발견된다. 그러면 고발할 수도 있어요. 고발할 수 있는 권한도 있습니다. 그리고 파산관재인 권한 중에 하나가 가지급금, 이제 대표이사가 회사에서 빌려간 돈이죠. 자료 없이 무자료로 가져간 돈인데 이 가지급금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계정 과목에 과대계상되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을 재량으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. 파산관재인, 파산관재인 보고서에서. 그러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파산관재인 변호사한테 소명을 해가지고, 법원에 소명을 해가지고 분식되어 있는 재무제표 있잖아요. 이런 것들을 좀 삭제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 돼요. 이렇다고 해가지고 있는 걸 없앨 수는 없습니다. 가지급금이 뭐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거를 다른 데 넣어놓는다고 그게 없어질까요? 그대로 남아있어요. 과거 자료에 남아있어요. 그리고 파산관재인은 그냥 계좌, 계좌로 비교해버립니다. 법인에서 대표이사한테 넘어간 계좌, 대표이사에서 법인으로 넘어간 계좌 딱 비교해버리면은 진짜 대표이사가 그 돈을 써가지고 내가 개인적으로 횡령을 했다 그러면은 계좌에 다 남아버립니다. 계좌 딱 보면 다 기록 남아요. 근데 대표이사가 진짜 이거 가지고 회사를 위해서 썼다 그럼 기록이 안 남아요. 왜냐면 대표이사가 안 받았거든요, 그 돈을. 대표이사 그 돈을 가지고 그냥 바로 그 임금 채권자들 있잖아요. 채권자들. 근데 뭐 외국 근로자, 근로자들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신용불량자인 근로자들도 있을 거예요. 그런 사람들 현금으로 주거든요, 어쩔 수 없이. 그럼 그게 다 가지급금 잡히는 거예요. 기록이 안 남죠, 그건. 그래서 실제로 대표이사가 횡령했다 그러면 기록이 남아요. 근데 대표이사가 업무용으로 썼다 그러면 기록이 잘 안 남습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역으로 이용해가지고 입증도 해야 되고 소명도 해야 되고, 최대한 우리가 소명하기 위한 노력을 하다 보면은 백 퍼센트의 금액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좀 깎여가지고 반절 정도 합의 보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. 회생이란 거는 회사를 살리기 위한 과정이 힘든 거고요. 파산은 파산할 때 요건이 있는데 환가 요건이죠. 이 기준이 좀 까다로워요. 반대로 회생 같은 경우는 이 부인권이라고 하는 건데, 대표이사가 쓴 돈이라든지 아니면은 부당하게 쓴 돈 같은 것들 있잖아요. 이걸 부인권 대상이 돼가지고 회수할 수 있는데, 회생은 그 부인권 대상에 대한 요건이 조금 완화돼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는. 근데 파산은 그 요건이 굉장히 까다로워요. 두 가지 절차 중에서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법인의 진짜 대표이사가 살아야 돼요. 사람을 봐야 되는 거예요. 간혹 가다가 이거를 법인을 살리기 위해서 대표이사를 죽이는 경우도 있어요. 양자택일의 경우가 가끔씩 발생하거든요. 그 상황에서 사람을 선택해야 되는데 법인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. 이 원칙이 끝까지 사람을 선택해요. 사람을. 사람을 살려야 돼요, 우리는. 법인 파산이 끝이 아닙니다. 법인 파산은 제 생각에는 재창업을 위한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고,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법인 파산이란 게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그리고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두려워하지 마시고 재창업을 위한 발판이다 생각을 하시고 다시 한번 재기의 기회를 노리셨으면 좋겠습니다.